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왕기 상하에는 많은 왕들이 등장하는데요. 계속해서 등장하는 왕의 이름과 소개를 살펴보면서 이 왕이 어떤 지역의 왕인지를 보고 또 성경이 그 왕에 대해 어떤 신앙적 평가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유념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표현된 것은 북이스라엘 열 지파를 다스리는 왕이고, 유다의 왕이라고 표현된 것은 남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의 지역의 수도에서 나라를 다스렸는데, 유다 왕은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왕은 다르사에서 혹은 사마리아에서 통치한 것으로 기록됩니다. 이들에게는 크게 두 가지 신앙적 평가가 이어지는데, 선한 왕에게는 다윗의 길로 갔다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요. 악한 왕에게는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본문을 통해 우리는 남유다 왕 아사에 관한 내용을 접하게 됩니다. 아사 왕에 대한 기록을 보면 크게 신앙적 평가와 정치적 평가, 이 두 가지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먼저 그는 신앙적으로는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금일 말씀 십오 장 십 절이 그렇게 전합니다. 또 십이 절에 의하면 그의 업적은 성전 남창들을 나라 밖에 몰아내고 조상이 만든 모든 우상을 없애버렸다고 전하고 있어요. 또 나아가서 그는 자신의 할머니 마아가가 아세라를 섬기는 모습을 보고 왕 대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또한 할머니가 만든 혐오스러운 상을 토막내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라 없애버렸습니다. 십삼 절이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의 통치 기간 동안 유다 땅의 산당이 모두 제거된 것은 아니었지만 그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한결같았다고 십사 절이 또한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신앙적으로 올바른 모습을 보여준 반면 그는 정치적 활동은 다소 아쉬움을 남겨줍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간에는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는데 아마도 당시에는 북이스라엘이 좀 더 우세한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사왕은 주님의 성전 창고와 왕실 창고에 남아있는 모든 금은을 모아 시리아 왕에게 보내며 동맹을 청하게 되죠. 같은 내용을 두고 있는 역대하 십육 장의 본문을 보면 이러한 아사왕의 모습을 보고 선견자 하나니가 와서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방 왕을 더욱 의지했다며 책망하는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칠 절, 팔 절, 구 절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견자의 말을 들은 왕은 너무 화가 나서 그를 감옥에 가두었고 백성들 앞에서 그를 학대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왕들을 살펴보면요, 남유다 왕들 중에는 가끔씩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들이 등장하는 반면 북이스라엘 왕들은 하나같이 악한 왕들이 등장하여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동들만 일삼고 또 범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손에 꼽는 선한 왕들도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긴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저마다의 연약함과 문제점을 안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인간 왕들의 모습에서 수없이 많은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성경은 왜 왕들에 대한 평가를 했을까요? 말씀이 이렇게 왕들의 업적과 더불어 신앙적 평가를 함께 언급한 이유는 첫째, 인간의 업적이나 공로와는 별개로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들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들의 공로보다는 정말 이들의 진심이 어디에 향하고 있는지 관심이 더 많으셨다는 사실이에요. 또 다른 이유를 살펴보면 그들의 순종과 불순종의 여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도 하고 또 가까워지기도 하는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큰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크고 작은 행실들이 타인에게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나는 물론이고 나를 대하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매일을 살며 우리의 인생이 어떤 목표점을 지향하고 달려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판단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늘 기억하며 그분 앞에 언제나 바로 서기 위해 날마다 나 자신을 살피고 또 돌아보는 그런 사랑하는 미션 포인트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아사왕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주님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고자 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부족함을 주님 앞에 드리고 우리를 성숙하고 더욱 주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사왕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어떤 지위에 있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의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항상 숙고하며 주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빛이 되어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